네, 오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육 장 일 절부터요 어, 칠 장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육 장 일 절에서 칠 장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육 장 일 절에서 칠 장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일곱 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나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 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매어 메어보지 아니한 젖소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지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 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네, 마지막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궤가 기럇 여아림으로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자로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어제 저녁 여러분이 이렇게 막 천둥 소리들 들으셨나요? 네, 저 어제 뭐 전쟁 난 것처럼 엄-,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이제 컴퓨터에 앉아 있다가 화들짝 놀랄 정도로 큰 소리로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또 비 올 것처럼 그렇게 쏟아지더니 또 새벽에는 또 비교적 따스한 날씨더라고요. 나와 보니까요. 또 그 날씨 속에서 이렇게 또 오시느라 또 <laughs> 아, 오늘 이 사무엘상 육 장 일 절에서 칠 장 이 절까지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읽으셨다시피 빼앗겼던 이 하나님의 법궤가 이제 돌고 돌아서 다시금 이스라엘의 외곽 지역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한 또한 중심 지역까지 이동하고 있는 이 경로를 저희가 함께 읽었습니다.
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는 이 하나님의 법궤가 어, 이스라엘과 이 하나님과의 단절된 죄로 말미암아 그들의 신앙적 타락으로 말미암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블레셋 땅에 거하게 되셨는데 블레셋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하나님, 이스라엘의 신이 우리에게 굴복했다, 그러한 의미로, 또한 이스라엘의 신이 또 우리에게 축복을 주겠지 하는 그러한 의미로 다곤의 신전에다가 이 법궤를 가져다 놓게 되었었습니다. 어, 그러나 하나님은 그곳에서 능력을 발휘하시기 시작합니다. 이 다곤의 그런 우상을 쓰러뜨리시고 또한 넘어뜨리셔서 그 손목이 부서지게 하심으로 그 우상의 힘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 우상은 아무 능력이 없다, 보잘것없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셨고, 또 여호와의 손으로 말미암아 이 블레셋 지역의 악성 종기들이 이제 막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그들이 이 법궤를 두려워하고 이걸 이곳에 두면 안 되겠다 해서 이리저리 옮기는 것까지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제 오늘 이제 본문에서 보게 되면은 그렇게 된 지 이제 일곱 달이 딱 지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 법궤를 이제 좀 어떻게 좀 해야겠다라고 해서 그 블레셋 지역의 제사장들과 이제 이 점술가들, 이 점쟁이들에게 이제 자문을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러한 형상들을 좀 만들고 또 쥐의 형상들을 만들고 이 악성 종양, 이 종기의 형상들을 만들어서 이 속건제, 우리의 그 죄를 위해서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한번 드려보자. 그렇게 하면 용서하실 것 같다. 그러면서 그들이 과거에 애굽 땅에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상기시킵니다. 애굽 땅에서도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블레셋 땅에서도 그때의 여호와의 일하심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그 바로 왕처럼 완악하게 되지는 말자, 완고한 마음을 품지는 말자 하면서 돌려보내자라는 이러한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이 또 한편에는 시험해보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게 이스라엘의 신, 그 하나님이라는 분이, 여호와라는 분이 우리의 이 블레셋 땅에 저주를 내리신 것이 맞는지를 시험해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요, 이 젖소 두 마리를요, 이제 새끼를 딱 떼놓고 그 수레를 젖소에다 매가지고 자신들이 만든 그 형상들을 집어넣어가지고 법궤를 또 싣고, 이 젖소가 벧세메스, 이스라엘의 이 국경 지역으로 가게 되면은 하나님이 일하신 거고 하나님이 우리를 저주한 거고, 이들이 이 소가 글로 가지 않고 딴 데로 가면은 그냥 우연히 이런 전염병이 일어난 거다. 이렇게 한번 시험해 보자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험해서는 안 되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어, 이들의 이 시험에 응해 주십니다. 능히 그렇게 해주십니다. 왜냐하면 또 하나님은 이 시험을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기 위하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허락해 주시는데요. 어, 우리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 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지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아멘. 어, 여러분 보셨다시피 이제 소를 이렇게 그렇게 시험을 합니다. 근데 이 소가요, 벧세메스로 향합니다. 또 십이 절에서 봤, 봤다시피 웁니다. 막 부르짖으면서, 그리고 좌우로 치우치지도 아니하고 이 벧세메스로 향하게 됩니다. 이 소는 왜 울었을까요? 앞절에서 보셨다시피 자신들의 새끼를 따로 떼가지고 자신의 곁에 두어야 할 젖을 먹여야 할 새끼를 따로 떼가지고요, 우리에다가 그 집에다가 보내놓습니다. 어미와 새끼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나 자기의 새끼를 옆에 두고 싶었겠습니까? 함께 새끼와 있고 싶었겠습니까? 그래서 울지 않았을까요? 자신의 그런 동물조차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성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그렇게 울면서도요 갑니다. 어디로 갑니까? 벧세메스로 갑니다. 그리고요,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요, 뒤돌아보지 아니하고 마음으로는 울고 있지만 눈으로는 울고 있지만 하나님이 그를 그 소를 사용하셔서 이끄시는 길로 행합니다. 어, 여러분 이 본문 말씀을 보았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와 많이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사무엘상을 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을 품었을까요? 아, 이 미물조차도 이 짐승조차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가는데 비록 그것이 눈물의 길일지라도 우리는 어떠했는가, 이런 생각을 해봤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 또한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미물인 소조차도 하나님의 그 창조의 섭리를 거스르지 아니하고 자신의 창조주인 그 하나님을 명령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데, 아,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우리 인간들은 과연 하나님의 길을 잘 가고 있는가, 그곳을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바라보면서 따라가고 있는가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 말씀을 읽게 되니까요, 이 주님 말씀하시면이라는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잘 모르시는 곡이실 텐데 복음성가 주님 말씀하시면인데 어, 제가 한번 불러드릴까요? <laughs> 네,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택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네, 이러한 찬양입니다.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어, 또한 동시에 우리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이 떠오릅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을 보게 되면요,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어, 그 십자가의 사명을 알고 계셨을 때, 그 하나님이 가야 되는 그 길을 밝히 보여주셨을 때, 어, 예수님께서도 아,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치워주십시오. 그 길이 얼마나 또 힘들고 고통스러운 길인지 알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러한 말씀을 기도를 하게 되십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되시길 원하십니다 라면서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비록 우리가 손해보는 길 같고 우리가 때로는 눈물 흘리게 되는 길일지라도 예수님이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동일하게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함께 동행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또한 우리의 이 신앙의 공동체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그 십자가의 길 혼자 가면 또 얼마나 외롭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함께 그곳을 바라보고 함께 갈 때 비록 힘들지라도 우리가 이끌어주고 당겨줄 때 우리가 힘있게 하나님의 나라로 갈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제 처음 사역의 길로 나가게 되고 어, 저를 이제 담당하시던 청년부 목사님께서 성경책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이 성경책 보면서 사역 잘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어, 제게 찬송가 일 장을 제게 청성, 성경책 맨 앞에 써주셨는데 어, 그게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이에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그러면서 밑에다가 메시지를 적어주시기를 어, 이 마지막 때에 주님과 함께 그리고 저와 함께 이 길을 함께 걸어가 봅시다. 전도사님 화이팅 하십시오. 이러한 문구 메시지를 제게 적어주시고 성경책을 선물로 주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정말 그 길이 힘들지라도 사실 그게 축복의 길이고 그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고 하나님의 복이 형통하게 임하는 길임을 우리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 소가 이 벧세메스로 하나님의 법궤를 이제 이동합니다. 그리고 벧세메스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지역은 또 하나님이 이 아론의 그 자손들에게 주신 땅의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곳 땅에서 이 제사장들이 있었고 이 제사장들이 이제 이 법궤를 받게 됩니다. 또 보셨다시피 안타깝게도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납니다. 또 살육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 제사장들이 있는 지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면, 제사장이라는 감투는 쓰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하나님의 법궤를 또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못하는, 경외하지 못하는 마음, 그저 그것을 신비하게 여겼던 그런 마음들이 있지 않았을까, 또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은 또한 그곳에 계시지 아니하고 또 한 번 이동하십니다. 바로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인데요. 그곳에서의 이런 아비나답이라는 또 한 가정의 집으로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십 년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거기서 계시게 되는 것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법궤의 이동을 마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실로라는 그 엘리 제사장이 있었던 곳에 법궤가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에벤에셀로 이동해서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되고 뺏깁니다. 그래서 서쪽으로 이제 블레셋 땅에서 하나님이 이동하십니다. 쭉쭉 이동하시다가 이스라엘의 경계 지역으로 다시 돌아오십니다. 그것이 이제 벧세메스 지역이고요. 여기서 다시 한 발 예루살렘과 가까이 가십니다. 그게 이제 오늘 마지막에 등장하는 기럇 여아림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의 때에 다윗이 이것을 예루살렘으로 옮기면서 하나님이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과정들이 이제 쭉 나오게 됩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떠나셨어요, 블레셋 땅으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가봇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떠났다는 것은 다시 돌아올 여지를 남겨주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신다는 이야기도 하신 것이죠. 블레셋 땅을 돌고 돌아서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 땅으로 들어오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시겠습니까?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궤가 돌아올 수 있도록 뭘 했습니까? 그들이 그들이 한 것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다시 우리에게 오십시오라고 했던 노력이 뭐가 있습니까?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백성을 잊지 않으시고 다시 그들의 백성들에게로 은혜롭게 돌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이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떠나가셨던 것 같더라도, 떠나가신 것 같더라도 자신의 백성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결국에 끝까지 인도하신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도 기억하시면서 오늘의 삶 가운데서 열심으로 살아내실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을 깨워주셔서 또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이 자리로 나와 주의 말씀을 나누고 찬양하고 또한 기도하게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짧게나마 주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 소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향해 갔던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 존재로서 하나님의 바라보는 그곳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행하며 예수님처럼 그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의 길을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고, 비록 하나님께서 부재하신 것 같아 보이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을 약속하시는 우리를 정말 임마누엘 하신 그 주님께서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담대하게 오늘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담대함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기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